레디예요 이트 레드 코너 노윤 거창 세븐 from korea yeah f r 나왔어요 <목소리도> 자 제일 째 추천되고 있습니다 야 빨간 가운 입고 있죠 레드 코너 굉장해요 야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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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uh, today we have f i g h t 야, 바로, fight. 바로 시작인데 바로 오늘따라이이빨라요라이트브라브 d f i t 이이라 도덕중 아, 아. 아, 아, 5개월 연습하고 들어왔습니다 브루커너 아, 아, 바로 years 시작하네요 1 0점 7승 2007승이야. 도도는 2007승이고요. 아, 아, 예! 배웠나? <laughs> 아우, 도도저도도 하네. 배웠나? 어디서, 아이고야. 경주 김씨 이제 꽃장 김씨죠. 아, 좋아요. 편파방송이에요 자요 할아버지 내 뿌리 진짜 재밌는데 아야 들어갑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2차전. 도도가 얼마나 하고 싶었는지 이 차전을 들어갑니다. 홍코너 김도윤초코너 떼급 시작됐어요. 들어갑니다. 정코너 발 들어가고, 홍코너 치고 들어갑니다. 오야 들어갑니다 양쪽 발 들어가죠. 안쪽에도 어 상태가 오 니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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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자꾸 니킥 들어갔어요. 자붙들고붙들고 붙들고 들어가요. 야 잠깐 초코너 아주 웃기겠어요. 어 빨간 빛 이상급인데 어 아무래도 그냥 흰 띠에 어 피하는 거잘 피하고 있어요. 두어왔어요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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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니킥 니킥으로 끝내고 있어요. 야 올록 올순이다 니킥 끝내고 들어야 니킥 들어가요. 야, 보고 싶다. 카드 반 카드 잡아야 카드 잡아야 돼요. 이 상태로 어머니님 초코야 좀 뭐가 들어왔어요. 니킥 야 니킥으로 들어갑니다 오 초코너. 아 지금 홍커노 니킥이 굉장히 준비 많이 한것 같아요. 아 지금 살짝 야 들어봐. 어 붙어 잡았고 잡고 야 휘둘렀어요. 안 놀라 왜안 놀라 니킥 안아요다지 않아 떨어져야 돼요. 이 정도면은 스페인의 안 하우커레버 니킥으로 들어갑니다. 나 주고서 자기 돌려주고 있죠 홍커노 보고 송커노 차고 있어요. 총코너가 약간, 오우야! 어, 어, 미드킥 들브왔어요 미드킥 들어요 힘이 어요야 총코너 힘이 어요땅따한게 힘이 어요 지금 현재. 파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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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차고. 야, 자꾸 공 잡아요. 총코너 계속 공 잡고 있어요. 서로, 서로 미끼끼에요. 서로 미끼를 갖고 있어요. 이러면 재미없죠. 떨어지고 들어와야죠. 그렇죠. 아리쁘리 잘해요. 굉장히 잘해요. 바로 아, 끼니킹 맞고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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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뉴킥 굉장히 어총끄러지금위 킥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체력차이 어우 뭐야 체력 떨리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보이는 게. 어우 하이킥! 야 하이킥! 뉴킥 나왔어요. 또 잡았어요. 또또 또 잡아. 야 이거 뭐. 서로 잡고만 있죠. 어, 서로 잡고 있어요. 아라라라라라. 아. 야, 청콩은 지금 계속 잡고 있어요. 떨어지는 걸 무서워하는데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왔어요. 아, 마추어라서 경기는 2분 경기일 거야, 예 3분이 안될 거예요. 3분 3번 들어갈 것 같은데, 제시방님 잘한다, 수수수. 장은애가단단해긴해도 도도가 킬러 푼 해보는데, 그렇죠니킥으로볼 때는, 현재 둘다 니키를 보고 있어요. 다 from Broland 야, 라운드 g 여행예이에요 갑니다. 야, 우리 아름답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맛있어 아, 아름다워요. 야, 키스가 날라주세요. Yeah. 좋았어. 여행의 재미에요, 이게. 여행도 왔다가, 이런 거 라운드도 해보고, 언제 해봐요, 이거를. 아, 기가 막힙니다. 아름답네요. 아, 땡큐, 땡큐, 땡큐. 아, 2라운드 과연 어떤 작전으로 나올지 아, 코치는 어떤 얘기를 해줄지 기대가 되네요 1라운드 자체가 1라운드 자체가 너무 짧다 보니까 어, 좀 아쉬움이 있긴 있지만 또 그런 면이 또 아마추어예요 좀동올렸어요 과연 이게 판정까지 갈건지 아니면은 또 키오가 나올 것인지 우리 홈코너 전적이 키오승이에요 아 시작됐어요 야 록킥 들어오고 야야 돌려치고 봤야 차고 치고 야 어, 리킥만 넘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야 리킥 경청 올라와요 양 선수가 지금 리킥으로 싸우고 있어요 지금 어우 달려왔어요 지금 척골로달리올리고 있는 거야 아예 록킥 들어갔습니다 록킥 들어가고 아우 어, 리킥 야 소론 리킥으로 싸우고 있어 이름만 야, 야 리킥이 많아요. 파고 나가 주먹이 나가야 돼요 주먹이 주먹이 나가야 돼요 주먹이 아 내부를 말려야 돼 이건 너무 니킥하는 거였어요. 하이킥과 음. 리비드킥과 어, 좀가 같이 나온 컨버스 가져야 돼요. 니킥 나 이거 니킥이야 심부모이로 한거 쓰나 홍콩으로 지금. 닉킹 막은끝다이들어은는데 쓰러지지가 않아끝났습은이죠이은체력이 게임은 이 누가 더 떨어질 것이냐아은끝드습기다이게이습니다이또임습니다이또니다이게 들어가요 니 닉킹 게임은 끝니요이끝내겠네요이이이 홈커러. 왜 발차기가 안 나올까요? 뒤돌세다 가르켜 줬는데. 자, 발차기 들어가 주세요. 그렇죠. 하이킥다 기가 막히게 들어갔네요. 예 앞차기 나오고요. 오야! 와, 공이 급전아요. 이게 커요. 이게 커. 아, 코탈. 야. 야. 경기가 응, 1분 경기인가요? 응. 1분 경기인가요? 2분 경기인가요? 우리 빨라. 아. 졸기 전 키우가 나기 힘들게 데 이거 야, 홍코가첫경기랑전혀 다르네요 g e 만 야, 이야 Germany! 러 s k 아 s k a 예, 네, 3라운드네요. 한 라운드까지 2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굉장히 빨리 끝나죠. 3분이 안 되네요. 이번 라운드 시간 좀 재주세요. 어떻게 2분이 되는지, 3분이 되는지. 아, 금방 끝나요. 너무 빨리 끝나요. 아, 근데 콩코너가 굉장히 위키기만 집중하고 있네요. 이거... 아... 주먹과 발이 들어가 줘야 되는데, 김태민 님, 도도 힘내라. 감사합니다. 앞 전에 니키 많이 먹긴 했는데, 아. 예, 3라운드까지 아마추어는... 뭐까 일단 선수 보호 차원에 아마추어라 만일 어 못하다 보니까 라단도로 끝나고 판정승 들어갑니다. 이번에 쓰러뜨려야 돼요. 자 도도. 아, 요동, 요다이라운 들어갑니다. 라운딩. 드 마지막 코치가 뭔가 주문을 해줬죠? 자 닦아주고 마지막 라운드 도도 과연 어떤 곳을 하지? 도도 화이팅 야, 멋있죠? 음. 자 갔습니다. 3라운드 들어갑니다. 지금 또 리키 들어가네요. 아 발차 그렇지 발차고 콤비네이션 들어가 줘야 돼요. 잘하는 거 쓰러뜨려야 돼요. 쓰러뜨려야 돼요. 참목잡지 말아요. 아 지금 현재 코가 굉장히 너무 가까이 좋아요. 오! 우야미을지 말았습니다. 로 티그로만 싸우고 있어요 지금. 그 번치 안 나고 오 있어요. 쨉쫙 나와주고 떨어뜨리고 잡아 띄리고 컨벤에선 가져야죠 그렇죠. 발차기 들어가고 들어가서 서로 가는 사이인데요. 아이러면 또 금새 끝나 시간 금방 가요. 시간 금방 가요. 시간 금방 가요. 야, 힘 지쳤어요. 전커널 지쳤어요, 지금. 야, 지쳤는데도 하이킥이 나와요. 훌용해요 아, 역시 달라요. 어. 아, 1 0전서 스태프가 다리 달라요. 어, 달라붙고 있어요. 들어가고. 야, 끝까지 니킥으로 끝내려고 왔습니다 아, 이거 홍군이 지금 우리 작전이 니킥으로 잡겠다. 그런 목적이었던 것 같아요. 니킥 나가고 들어가고 또 니킥 들어가겠죠? 야, 이게 청포노가 너무 붙어요. 청커가힘 빠졌는데 지금 시간 더 줘야 돼요 이거. 너 체력은 지금 홍커하게 좋아요. 올려쳐야 그래. 야, 이거 참 잡히고 직원에서 번치 들어가요. 들어 원투 들어줘야 가 돼. 망설이고 그렇죠. 원투 원투 건물에 생각 줘야죠. 자꾸 느낌을 잡지 마세요. 아, 이거 아쉬운 자꾸. 힘은 들겠죠, 이게. 서로 잡고 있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차를 쳐야지긴는데 아, 잘 막아요. 초도를잘 막아요. 발도 잘 올라가요. 잘 올라가고 잘 막아요. 아, 이러다가 시간 끝나겠어요. 안 돼, 안 돼. 아, 이게 뭐야, 끝난 거예요. 아, 아쉽네요, 아쉬워. 경기가 조금 아쉬운 경기네요. 아첫 경기와는 다르게 너무 미팅만 가려고했네요 아~ 아~ 고생했습니다 그래도 큰 사고 없이 잘 끝났네요 경기력은 첫 경기보다는 좀 떨어지긴 해요 어~ 뭐 재밌거나 이런 면이 없네요 컨비네이션도 없고 본관 의 레드 도미노 이스 이거 영장아 잘했다 잘했또 어쩔 수 없이 이는 판정으로부터 홍콩를 받게 될 수가 없는데 개인적으로 봐도 근데 경기력은 좀 굉장히 아쉬웠던 것같네요2분 아, 맞죠? 견뎌보세요. 아. 경기력이 너무 아쉬웠어요. 이렇게 경기를 하면 안 되는데 아, 파이팅 이 있어야 아, 되는데 너무 느낌이 가었어요. 아, 아, 지금 어린 친구라서 지금 이 분인 거고 올라가면은 아, 3 분씩 될 거예요. 아 아쉽네 경기가 굉장히 아쉽게 됐네요. 아판정수로 다음 경기는 이제 같은 체육관에 있는 친구인데. 좀 다른, 좀 더, 박진감 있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어, 쳐다보겠습니다. 한경기 지나가고 살짝씩 지나가야 돼. 아우, 어, 니다 아이, 아, 고생했어요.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아 수고했어요. 응, 이야, 잘했어요. 응, 왔다. 힘들어요. 응. 아, 잘했어요. 누가 더러왔다힘들요 아, 그러니까 더 하겠다 맞다니까요. 제대로 맞아야제 저도 맞지 않으니까, 이게. 아이 고생했네 그래도 하고 싶다고+ 하고 싶다고 그러더니 올라갔어요 어 그러니까요 경자씨 발차기를 왜안 보여주냐고 잘하는 발차기를 왜니 킴만 들어왔는지 경기가 너무 아쉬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모두 함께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름답습니다 이 맛에 산다 아우 좋습니다.